전주권의 상수도로 이용되는 용담호의 수질이 날로 악화되고 있습니다. 이천팔 년 조류경보제를 운영한 이래 처음으로 관심에서 경계로 오늘 경보가 상향된 건데요. 그동안 전라북도와 관계기관이 용담호와 옥정호 등 상수원 수질 관리를 추진해왔지만 길어지는 폭염과 기후변화로 개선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이주연 기자입니다.
해마다 기온이 오르면 마치 물감을 풀어놓은 듯 온통 녹색으로 변하는 옥정호. 수면 위에는 녹조 알갱이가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. 이 물을 상수원으로 이용하는 정읍 시민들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
걱정이 이루 말할 수 없죠. 채수를 옥정호 안에서 한다면은 용담호의 다섯 배, 열 배 이상 나올 거예요. 정읍은 정말 녹조 독소의 무방비예요.
전주권 주민들의 상수원인 용담댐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. 물속을 들여다보니 녹색 물감을 풀어놓은 듯 뿌였습니다. 지난 팔월 십일 녹조 관심 단계가 발령된 용담댐은 이렇게 한눈에 보일 정도로 물빛이 녹색인 상태인데요. 햇빛이 투과되는 삼에서 오 미터 깊이까지 영향을 미칩니다. 용담댐은 오늘 관심에서 경계 단계로 경보가 상향됐습니다. 경계 경보가 발령된 것은 이천팔 년 조류경보제 운영 이래 처음입니다. 긴 폭염으로 수온이 오르고 일조량이 많아진 데다 폭우로 부유 쓰레기가 유입되면서 특히 심해진 겁니다. 용담호 취수탑 부근 지점은 남조류 세포수가 이 주 이상 무려 만 개 이상이 측정됐습니다. 옥정호는 지난해 취수구 위치를 변경하면서 경보는 발령되지 않았지만 관심 단계 기준인 천 개에 거의 근접한 상황입니다. 전라북도와 전북지방환경청, 수자원공사 등 관계기관은 함께 식수원 보호에 나섰습니다. 녹조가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선박 교란 등 제거 작업을 확대하고 조류 독성 검사 등 정수장 운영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
물순환 장치를 또 이동, 어, 운영하고 있고 또 조류 차단막을 설치를 해서 조류가 취수탑 쪽으로 유입되는 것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지난해에는 십일월 초까지도 녹조 현상이 유지되는 등 갈수록 수질이 악화되고 있어 먹는 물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MBC 뉴스 이주연입니다.